어, 저기 쓰레기가 있어.
가서 버려야겠다. 33분이야. 빨리 가자. 아, 옛날에는 신발 가방 들고 다니는 게 정말 힘들었는데 이제 신발장으로 바뀌니까 정말 좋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졌지만 잘 싸웠어. 다음엔 이기자. 파이팅!
오늘 급식 진짜 맛있었다.
맞아, 진짜 맛있었어.
오늘은 다 먹는 날이라서 맛있는 급식 나와 진짜 좋았어.
맞아, 매주 월요일 고기 없는 날, 채식의 날도 있잖아. 고기 없는 급식이라 신기했어. 아, 그리고 학생들이 좋아하는 리턴즈 식사도 나와서 정말 좋았어.
우리 학교 급식 진짜 최고야.
이 식물들 작년에 우리 학교가 기후행동 1.5도씨 은상을 받아서 받은 식물이었지? 아직도 잘 자라네. 배드민턴 우승, 기후행동 2위. 와, 우리 학교 트로피도 진짜 많다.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문제는 어떤 방법으로 이제 해결해 보면 좋을까요?
최소
맞습니다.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우리가 구해보도록 할게요. 4와 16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식입니다. 모두 기억나죠?
네!
네, 그럼 뭘로 나누면 좋을까요? 일단 2로 나눠보겠습니다.
2요!
2로 나누면 2.
2!
16을 2로 나누면
8!
또 나누어 떨어지나요? 둘 다?
네!
맞습니다. 뭘로 나누어 떨어지나요?
2요!
2, 2 나누기 2는 8 나누기 2는 4가 되면 우리 그러면 최소 공배수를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1! 4! 16이요!
오, 암산이 아주 빠르네요. 총 우리가 16이라고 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공통분모를 16으로 둘 때 지금 이 친구는 따로 바꿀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4분의 3을 우리 한번 바꿔보도록 할 건데요. 자, 분자와 분모에 얼마씩을 곱해주면 될까요?
4요!
4를 곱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모는 어떻게 변할까요?
16이요.
16, 분자는 12입니다.
12요.
그러면 우리가 통분을 하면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까?
네!
아주 훌륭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수학 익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과학 2단원 단원평가 시험 친 거 시험지 나눠주도록 할게요. 이름 부르면 나와서 받아가세요. 장정우,
네.
이유진,
네.
장주원.
네.
주원이는 100점이네요. 우리 박수 쳐줄까요?
오!
아, 진짜 두 개나 틀렸어.
괜찮아, 다음에 또 받으면 되지.
아, 그래. 그래도 오답노트 적으면 내가 뭐 틀렸는지 알 수 있잖아. 그래, 파이팅!
우리 반 선생님 공부도 잘 가르치시고 진짜 최고다, 그치?
응, 완전 대만족이야.
인사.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오늘도 즐거웠어.
맞아, 오늘 급식도 정말 맛있었고 내일도 기대돼.
오늘은 다 잘 됐지.
내일 봐, 바이.
바이.
두산 전기버드 굴화터전에 대화강 맑게 흘러 바다가 되니 사계절 녹음 속 배움의 전당 새 나라 새 일꾼 굴화 어린이.